기억나는 부분은 뭐 대공수사권이 없으니까 국정원은 아무것도 못하는 거라고 생각하는 부분인데 약간 예를 들면 어제 그 며칠 전에 신원식 안보실장께서 그 자승스님 소사와 관련된 부분에 대한 언급을 했습니다.
네.
그 약간 대공 혐의점이 있는 게 아니냐. 그게 사실은 그때도 이번 건하고 비슷하게 야간에 긴급한 지시가 내려왔어요. 그래서 저희들도 이런 거는 굉장히 특이한 경우다라고 생각이 들었지만 당시 11월 29일 날, 2023년 11월 29일 날 경기도 안성의 칠상사에서 자승스님이 분신 입적하시는데 갑자기 이게 대공 관련된 부분의 사건과 대공 용의점이 있다는 부분에 있어서의 지시가 내려와서 저희가 테러, 안전, 다음에 그 안보조사국에 있는 대공수사팀이 현장 확인을 하러 7, 80명이 야간에 동원됐던 적이 있었습니다.
7, 80명이나요?
예. 그때 어떻게 보면은 그 국정원이 야간에 어떤 긴급한 지시에도 이 정도의 인력들이 투입해서 활동을 할 수 있다는 부분을 보였던 사례이기도 하고요.
네.
그때 이 지시를 저한테 대통령으로 바꿔 전달했던 분이 당시 조태용 국방부 시장이십니다.
안보실장. 예.
그때 제가 국정원장 직무대행을 했고요. 그때 여러 번 전화를 받으면서 이 관련된 부분으로 용산으로부터 지시를 받고 굉장히 이런 부분에 대해서 다급하게 출동을 하고 활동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있잖아요. 근데 이제 2023년 11월인가 그때 이제 화재로 입적을 하셨는데 당시에 현장에 국정원이 투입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때 그랬잖아요.
그 지난번에
홍장원이 그때
예.
얘기했던데.
얘기했잖아요.
네.
예.
근데
홍장원.
7, 80명 그때 데려서
여기에 그러니까 요거 자체는 이제 보도가 나왔었어요. 당시 이제 홍장원 차장이 주장하기로는 대통령이 현장에 대공유생 혐의점이 있으니까 가가지고 좀 알아봐라.
가봐라고.
그래서 한 70명인가 요원들이 투입됐다라는 거잖아요. 근데 이 배경에 김건희 여사가 있다라는 얘기가 좀 있는 것 같아서.
그때 그 얘기가 나왔었었죠.
네.
김건희 여사가 자승 스님하고 원래 이런저런 관계를 많이 가져왔었었고 자승 스님이 김건희 여사한테 많은 부탁을 했었었다.
예. 네.
네.
그랬는데 그런 부탁이 너무 이제 도가 지나치고 너무 힘이 들어가지고 그날 엄청나게 싸웠다.
예.
자승 스님하고 김건희 씨가.
김건희 여사하고. 예.
그래서 둘 간에 오고 간 얘기가 너무너무 많고 그것 때문에 혹시 증거가 남아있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 자리에.
아.
그게 이제 신용한 교수가 지난번에 저거 방송에서 했던 얘기인데 그런 것들이 너무 위험한 상황이었는데 갑자기 그날 밤에 이분이 이제 입적을 하면서 그 사실은 그날 자기가 마치 최종적으로 입적하는 모습까지 동영상도 찍어가지고 누구한테 보냈다는 얘기까지
예, 예. 네.
네?
있었었어요. 원래가. 증거를 남기기 위해서.
아, 그거는
설마 진짜 야.
그 여자 보살에게 넘겼다는 소리가 있었어요. 그 여자 보살 이름까지 특정이 됐었어요. 사실은. 여기서 내가 말하지 않겠지만.
예.
어쨌든 그런 상황이었는데 갑자기 이제 그런 일이 벌어지고 나니까
네.
윤 대통령이 대공 혐의점이 있으니 딴 사람들 보내지 말고 네가 가서 해결해라. 그래서 그때 7, 80명을 국정원 요원을 데리고서 거기 가서 처리를 잘했다는 거예요. 그렇게 잘해가지고 홍장원 차장이 그때 헌재 나와가지고 처음에 대통령이 자기에게 전화하게 된 계기가 뭐냐, 당신을 왜 신뢰하게 되었느냐라고 물어봤을 때 내가 그때 국정원에서 사람을 데리고 가가지고 이 자승스님 건을 잘 해결했던 것 때문에 인상 깊게 보셨던 것 같다. 근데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사실은 그 얘기가 진행이 됐었었어요.
예. 그런데 실제 그 다음에 대공 혐의점이 뭐였는지에 대해서 아무도 밝히지를 않았고 실제 이분이 왜 그런 행동을 했는지 결정을 내렸는지는 아무도 나타나지가 않았었고 그때 김건희 여사가 너무 슬프게 오열을 하면서 우는 모습만 사실은 그때 방송에
음. 음.
나 그게 너무, 나 지금 그 얘기 하려고 그랬어.
나왔었죠. 예, 사람들이 그때 전부 다 너무 이상하다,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지 않냐 이런 얘기까지 막
이상하다고 생각했지.
어.
나왔었단 말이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지난번에 헌재에서 자승스님 처리와 관련해서 자기를 신임했다라고 이 홍장원 차장이 얘기하니까 다들 사람들이 아니 무슨 자승스님 건에서 국정원이 들어가서 처리한 게 뭐가 우리들에게 공표되고 알려진 게 없는데 뭘 잘했다는 거야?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서 말이 나왔었어요.
그러니까 오더만 내리면 7, 80명이 동원될 수 있다.
아니, 예.
그리고 그 오더를 내린 사람이 당시 조태용 안보실장이었다.
음.
뭐 그런 얘기들이 나오더라고요.
음.
언론 보도로.
음.
그러니까 이제 팩트랑 이제 추정을 조금 이제 구분을 해보자면, 이제 그건 팩트고, 그러니까 자승 스님,
아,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건 팩트만 얘기해요.
홍장원이 말했던 것도 팩트죠.
네, 자승스님이 김건희 여사와 커뮤니케이션을 꽤 했다는 것까지는 뭐 팩트인 것 같고, 네,
홍장원 실장이 말한 것도. 그거는 신용환 교수의 말이에요. 예.
주장. 예.
아, 근데 막 하염없이 운 거는 화면으로.
그건 또
<laughs>
네.
<laughs> 오열한 거는 또 사실이고,
네, 네, 네.
오열이지.
아, 그리고 이제 국정원 직원 꽤 다수가 한 7, 80명 정도가 동원돼서 뭔가 대공 혐의점을 좀 차지를 하거나 이 사건을 정리를 했던 것도 팩트.
오열. 그렇죠.
아니, 그러면은
근데 이상하잖아. 무슨 대공 혐의점 있겠어요.
네.
그 사람이 그냥 갑자기 그런 행동했는데.
그러니까 스님이 대공 혐의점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건에서 홍장원 사장이 얘기한 게 그거였어요. 윤석열 대통령이 대공 혐의점이 있는 것 같은 니네가 가서 처리해라라고 했다는 거예요.
참 스님도 대공 혐의점 있고 참 독특한 나라네 상황이 참 기가 차서 말이 말이야.
그러니까 그러면 스님의 대공 혐의점이 있다는 걸 상상도 안 가지만 있다고 칩시다.
네.
그래서 국정원이 동원됐다고 칩시다. 그러면 그와 관련된 수사 보고서가 나와야 될 거잖아요. 그거 되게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네.
사람들이 그때 되게 궁금했던 거는 왜 검찰도 안 가고 경찰도 안 가고 국정원이 가냐 거기를. 그걸 되게 의심스러워했어요. 근데 그 다음에 보고서가 안 나왔어요.
그러네.
무슨 얘기 상황이었는지가.
느낌이 남산의 부장들이라는 영화 느낌이 나네요. 참.
요거는 주장이에요.
실제로 네, 주장이죠.
팩트가 아니에요.
이제 그게 이제 주장이라든가 음모론이 생기는 거는
<laughs> 저건 느낌이래잖아. <laughs>
네.
결국은 이 정권이 독재 정권이고 구린 부분이 있어서 감추려고 한다라는 것들을 반증하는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계명천지에 조계종 총무원장이면 내각제 국가의 대장이에요. 넘버원이에요. 그분이 화재로 돌아가셨다는 것 자체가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이기도 하고 거기에 대통령 부인이 거기서 오열을 했다는 것도 그렇고 국정원 직원이 출동했다는 것도 그렇고 이거 전부 다 생각해 보면 엄청난 음모론의 그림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정보가 투명하게 공개되지 않는 경우에 그런 음모론들이 더 많이 발생하죠.
그렇죠, 그렇죠.
네. 여튼 이거는 볼수록 좀 이상한 뉴스인데 아직까지 뭐 드러난 내용들이 이렇게 많진 않다 보니까.
아유, 벌써부터 뭐 스님들이 여기저기서 나와가지고 별 얘기도 다 하고 그러기는 하더라고요.
맞아요. 게다가 신원식 실장도 검찰에서 진술했어요.
아, 그렇습니다.
윤 대통령이 자승 스님이 돌아가신 것과 관련해서 그런 얘기를 했다. 대공 용의점이 있으니 가봐라라고 했다. 이거 신원식의 말로 나온 게.
음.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신용한 교수님과 함께 미스터리한 이야기를 좀 한번 해볼까 하는데
예.
방송 직전에 항상 이렇게 원고를 줍니다.
뭐야?
모든 곳에
유출될까봐?
다 별표 쳐 있어요.
소송 가능성.
길어 또.
예. 자, 일단 신용한 교수님 박수로 맞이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신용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네.
시간이 없어서 일단 바로바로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교수님, 김건희가 국정에 더 깊이 개입됐던 계기가 있었다고요?
네네. 그 시기가 있었습니다.
시기가 있었다고요?
어.
최근에 이제 제가 사저로 가고 난 다음에 어떤 메시지를 받는데요. 그 간 이제 술을 많이 먹으니까 당연히 이제 간 질환들이 있겠죠.
네.
아, 윤석열이요?
네, 그래서 주종도 바꿨잖아요. 소맥만 하다가 이제 수정방으로 바꾸고 이제
아, 바꿨어요?
그래요?
바꾼 지가 꽤 됐죠.
네.
네, 왜냐면 <laughs>
아, 그래요? 그런 걸 어떻게 알아? <laughs> 어떻게 알아? 아, 그 보도가 돼요?
아니 그런 게 아름아름 다 이렇게 소문이 나서 전해져.
아아아. 본 사람이 많으니까.
아, 소맥에서 수정방으로 바꾼 건 팩트인가 보네. 다 알고 계시네.
<laughs> 그게 이제 뭐 고도당뇨 뭐 이런 것도 다 직결이 될 거잖아요.
<laughs> 재밌네.
여러 가지가 이제 합병이 있겠죠. 그 중에 이제 간에 따라서 이 눈의 녹내장 이런 게 와서 사실은 제가 방송에서 다른 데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예.
다 믿으면 안 된다. <laughs> 지금 형사재판 받으면서 어떤 그 나중에 몸이 아프다 뭐 이렇게 병원에 가고 뭐 또 이럴 수 있으니까 그랬는데 이제 그거를 다른 방송에서 보고 또 지금 탄핵 파면이 되고 난 뒤에 이제 많은 분들이 저한테 이제 여러 제보와 소스를 줘요.
아, 그렇지. 핑계 댈 수 있다. 제보.
특히 이제 대통령실 관련됐던 분들이죠.
예.
2023년 겨울경이에요.
2023년.
연말경이에요. 그때도 어떤 술에 의한 이제 간 질환, 간이 안 좋은 어떤 거랑 직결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실제로 블랙아웃처럼 거의 이 앞이 안 보여서 일시적인 어떻게 보면 국정의 그 블랙아웃인 셈이죠.
아이고.
어, 예.
그런 굉장한 위기가 있었다. 말은 못하고 쉬쉬했었다.
예.
네.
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아, 그때 그러면은 김건희가 치고 나온 거예요?
그게 이제 시점으로 보니까 그 자승 스님 입적하는 그 시점하고 비슷하더라고요. 다 그 시기가.
와.
예예예.
그래서 그때 이제 나온 얘기가 뭐냐면 일부 이제 오버하는 그 뭐 예를 들어서 대통령실에 이제 수석이나 비서관이나 예를 들어 장관 차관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 자기를 존재를 마음껏 드러낸 사람이 일부 있고 그러다가 이제 일종의 이제 개안을 한 거죠. 새로 이제 눈을 떠서 아, 계엄하면 되지 <laughs> 하고 이제 개안을 하고 딱 나오니까 그때는 다시 또 완전 찌그러져 충성하는 척하다가 이번에 이 탄핵 파면 이 직전부터 탄핵 파면 이후에 다시 또 이제 자기는 완전히 안 그랬다는 식으로 하는 사람들이 있다. 위에 헤드급에서.
아니 그러니까 2023년 연말에 윤석열이 눈이 진짜로 많이 안 좋아졌고 그때 김건희가 그 국정 공백을 채우기 위해서 국정에 더 깊이
네네.
네, 네, 훨씬 더 많이 나서게 됐다.
관여를 했다. 그때가 이제 그 자승 스님 분신 사건 그 시점이다.
그 시점하고 비슷한 시기입니다.
그 자승스님 얘기가 나왔으니까 요 얘기 잠깐 좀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2000, 네네.
이게 너무 미스터리한 부분이 많아서 윤석열 정부에서 국민훈장 무궁화장을 받았던 자승 스님이 2023년 11월 29일 칠장사에 불을 지르면서 사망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네네네. 예. 음. 네.
그런데 조태용 국정원장 알죠?
네네.
이 조태용 국정원장이 윤석열한테 지시를 받고 자승스님 분신 사건과 관련해서 대공용의점이 있다고 해서 국정원 직원 80명을 투입을 시켰다는 거야.
예. 예.
이게 너무 이상하지 않아?
이상하죠.
너무 이상해.
화재가 났는데.
이것을 뜬 소문이 아니라요.
예.
실제 그 국정원 1차장 홍장원 국정원 1차장이 얼마 전에 인터뷰에서 얘기를 했어요.
예.
그 내용을 잠깐 좀 영상으로 보고 오겠습니다.
자승 스님이 분신 입적하시는데 갑자기 이게 대공 관련된 부분의 사건과 대공 용의점이 있다는 부분에 있어서의 지시가 내려와서 저희가 테러, 안전, 다음에 그 안보조사국에 있는 대공수사팀이 현장 확인을 하러 7, 80명이 야간에 동원됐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이 지시를 저한테 대통령으로 바꿔 전달했던 분이 당시 조태용 국방부 시장이십니다.
안보실장.
와, 이 자승 스님이랑 대공용의점이랑은 너무 안 어울린단 말이야.
네네네. 이해가 안 되는데 지금.
그런데 조태용 국정원장이랑 김건희가 문자를 주고받는 사이인 거는 우리가 뒤늦게 알게 됐습니다.
아, 네네. 맞아요, 맞아요.
맞죠?
예.
그리고 이태원 참사 유족들은 단 한 번도 만나지 않았던 윤석열 김건희 부부가 갑자기 자승스님 분향소에는 가서 대성통곡을 합니다.
예. 아, 맞아. 엄청 울었잖아, 김건희.
이 되게 이상한 모습이었거든요.
오, 네.
대성통곡하는 사진 몇 개 좀 볼까요? 저때 가가지고 대성통곡을 해요.
아, 맞아. 예, 예, 예.
저렇게.
많이 우네.
이 이상해 뭔가.
예.
국정원 직원들 80명 보내고 대성통곡하고. 이거 뭐야 이거 도대체.
오. 예. 계속 웁니다.
계속 울어. 저렇게 뭐 울 일인가 싶어. 아니 이태원 참사 유족들은 한 번도 만나지 않은 사람이 어떻게 여기에선 저렇게 눈물이 나? 이상해.
예, 예. 이거 이상하다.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과연 김건희와 자승 스님의 관계, 그 연결, 매개고리는 또 누가 있을까 등등이 이제 좀 question이죠.
예.
네.
네네.
뭐 여러 매개고리, 매개체 분들이 있으시겠죠. 그런데 대표적으로 이제 2022년 8, 9월경에 아마 기억을 잘 더듬어 보시면 대통령실에서 5대 주요 그룹들의 공문을 <laughs> 보냈다라는 게 이제 나옵니다. 근데 공문에 보면 자승, 그러니까 전성배 씨죠. 전성배 씨와 누구가 아니, 건진
아니 그 자승이 아니고 그 건진.
건진, 깜짝이야.
건진.
전성배 씨와 그 모 씨가 같이 기업들에게 뭐 이권에 개입을 하고 인사에 이렇게 적극적으로 개입을 하니까 조심하라.
<laughs> 예.
조심해라.
네.
라고 이제 대통령실이 공문을 보냈다는 게 나오잖아요.
예, 기업들한테.
사실 기업들한테 그 공문이 참 이상하죠.
네.
최강욱 의원님 계시지만 아니 그들이 그런 문제가 있으면 그들을 불러다가 뭐를 추궁을 하든지 아니면 고소고발을 하든지 해야지 왜 기업한테 일종의 이제 상대방인 기업한테 그 공문을 보냅니까?
그렇지.
예.
말도 안 됐지.
그런데 이제 그때 나오는 그 공문에 등장하는 분이 봉은사와 아주 관계가 깊은 분이에요. 전성배 씨 외에 나오는 분이.
봉은사 뭐
예, 아주 봉은사의 뭐를 맡았던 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제 수기 노트에도 있습니다. 2022년 2월 달에 봉은사를 처음에 간 게 이제 공개가 되죠. 제 수기 노트에 보시면 봉은사 자승스님 해가지고 쭉 있어요. 회의할 때 이제 그런 논의를 했다는 거죠.
예.
방문하는 거를. 그리고 또 뒤에 보시면 뭐 해수관음상 앞에서 이렇게 뭐 하는 장면들이 쭉 사진이 화보처럼 막 나와 있잖아요.
예.
그래서 이 자승 스님과의 연계 그 매개 고리에서도 건진이 분명 역할이 있을 것이다라고 강력히 추정이 되는 대목들이에요.
아.
네.
아, 김건희, 건진, 자승.
건진과 자승 이런 게 제 수기 노트에 있어요. 다 일일이 제가 모든 회의를 기억은 못하지만 그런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와.
그리고 또 거슬러 가 보면 특정 종교가 이렇게 갑자기 당원들을 왕창 가입했다고 했을 때 영매라는 표현을 쓰죠.
아, 네.
영매라는 표현을.
영매.
그 특정 종교의 교주에 대해서 그 교주도 영매니까 함부로 다루지 말으라고 윤석열 총장한테 얘기를 해서 뭐 압수수색이나 구속 이런 데에서 조금 미온적으로 했다라는 식으로 이제 많이 나와 있잖아요.
아. 네. 그거 다 나왔어요.
그건 코로나 때.
네, 코로나 때.
네, 코로나 때 신천지.
네, 그래서 각종 이제 종교, 특히 이제 신흥 종교, 소수 종교 이런 것들 관련해서 그 매개고리로 이제 건진이 역할을 많이 했던 거죠.
예.
근데 이제 자승 스님으로 자승 스님, 그러니까 그 봉은사 간 것도 저는 강력하게 그 매개고리 내에 어떤 역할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와, 김건희, 건진, 자승 뭔가 매개가 있지 않겠느냐.
추정을 합니다. 네.
자, 우리 공직기강 비서관님 또는 우리 검사님, 그 분신 사고가 있었어요. 근데 거기에 국정원 80명의 직원이 갔어. 가능한 경우의 수가 뭐가 있어요? 가능한 경우의 수.
그 제정신인 사람은 추측하기
대공혐의점.
아, 이거 어려워요?
어려워요.
아, 가능한 경우의 수.
왜냐하면 그거는 이른바 그 본인이 그 분신을 해서 입적을 하기로 결심을 하고 그걸 아마 제 기억엔 기사에서는 누구로 하여금 찍게 했나 뭐 하여튼 그랬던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 과정을. 근데 대공 용의점이 뭐 어느 시점에서 있을 수 있을까 그게?
그러니까 그나마 시나리오가 가능한 게 자승 스님은 그렇게 할 생각이 없었는데 뭐 누가 간첩을 내려보내가지고 그렇게 분신한 걸로 말하자면 가장했을 수 있다.
가능한 경우의 수.
그걸 확인해봐라. 뭐 이런 거 아니면 얘기가 될 수 있는 게 없죠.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 CCTV가 공개돼 있죠. CCTV에 보시면은 칠장사에서 나와서 먼 산을 보고 들어가자마자 약 1분 정도 만에 이제 크게 화재가 발생하고 이제 입적을 하십니다.
들고 들어가잖아요.
예.
소신공양이라고는 했지만 이제 불교 교리에는 없는 거죠. 소신공양이라는 건. 그래서 그때 이제 나왔던 말 중에 이제 통화자들, 지금 이거는 검찰과 국정원이 수사만 하면 정확히 할 수 있는 게 마지막 통화자가 있고 그 앞에 사람이 있고 그 앞에 사람이 쭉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지금 우리가 거론하고 있는 그 사람이 통화자에 있다라는 게 이제 굉장히 유력하게 나와 있는 얘기입니다.
통화자가 누가 있다고요?
아까 그
건진?
김건희?
김건희?
특활비에 익숙한 분 또 <laughs> 좀 전에 방송에서 말씀하셨던 그게 이제 유력한 설이고 또 불교계의 언론들 플러스 알파로 많은 기자들이 쫓는 한 분이 있어요.
아아아아아아. 어 예예예.
그 중요하게 통화를 했다. 근데 그 쫓는 내용이 조금 허황되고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 마지막에 입적하실 때 그 모습을 뭐 촬영을 해서 보냈다라고 하는데 그건 거의 사실은 아닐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그러면 왜 이거는 홍장원 차장님이 정확히 아실 텐데 아마 차장님이 그게 공무상 비밀이겠죠. 어쨌든 출동하신 거니까 말씀을 못 하실 텐데 저는 이유는 딱 하나라고 봅니다.
아, 비밀이에요.
그 폰과 그 칩과 이런 것들을 회수하는 부분, 증거를 확보하는 부분. 왜냐하면 그건 경찰이 가거나 119가 가야죠. 불을 끄러 가려면 119가 가는데 국정원이 가장 먼저 도착했고 폴리스 라인으로 다 막아서 이제 했고 실제 하얀 옷을 입고 국정원 요원들이 왜 현장을 하는 사진들이 공개된 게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다고 보면 그 현장에 이제 그 증거를 본인들이 이제 확보하고 뭘 한다. 그럼 홍 차장님은 정확히 아시지만 말씀 못 하시는 거죠. 그 부분은. 그런데 그 당시에 이제 나왔던 여러 가지 이야기 중에 대표적인 건 그 쫓고 있는 한 분, 지금 역삼동에 계시다고 들었어요. 그걸 취재하고 있는 기자한테. 그 쫓고 있는 한 분이 이제 그 돈과 관련된 부분 얘기가 많이 나옵니다. 관리하던 자금에 대한 얘기들이. 자금의 조성 경위 그리고 누가 중간에서 슈킹을 한 부분들 또 그와 관련해서 지금 최고 권력자들과 어떠어떠한 얽혀서 싸움이 있었다 등등인데 다 물론 설이기 때문에 명시적으로 또 명확하게 우리가 확인이 안 되죠.
네.
그래서 그 미스테리에 이제 정점을 두고 그 고리에서 항상 거론되는 건 어쨌든 김건희 이 여사죠.
와, 이거 아무튼 대통령이 지시를 해서 국정원 직원이 투입됐다는 건데 저 얘기를 굳이 홍장원 1차장이 했어요.
아 이거 네네네.
굳이.
그렇죠. 그 굳이 예, 그게 중요해요.
그게 나는 핵심이라고 보거든요.
맞아요.
네네.
예.
야, 나 이것까지 얘기할까?
네.
라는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
네네네.
그렇다면 이거 굉장히 뭔가 있는 거야. 굳이 했단 말이야.
그렇죠.
홍장원 1차장이 저 얘기를.
그 얘기는 그거죠. 그러니까 홍장원 차장은 평생 국정원 맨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국정원 조직이라는 게 이렇게 사적으로 운용되면 안 되는 건데 이렇게 시켰다 우리 직원들한테 그 말을 하고 싶었던
네.
그런 것 같아요.
것이고. 네.
그것도 있고 이제 한 가지가 본인의 그 당시 이제 처음 그 메모 쪽지 공개한 걸 오른손으로 썼니 왼손으로 썼니 해서 막 증거의 신빙성을 떨어뜨리려고 막 하던 시점이거든요.
예.
그때 이제 저걸 저도 저때 이 제가 이 자승 스님에 대한 이야기는 굉장히 오래전에 들어서 굉장히 오래전에 기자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조용히 취재해 보셔라고 이미 제보를 드린 적이 있어요. 그게 벌써 7, 8개월 이전입니다.
예.
유력한 우리나라 그 방송사 분 기자분께도 드리고 해서 근데 제가 그 들은 소스가 너무나 그 조계종 한복판에 가까이 있는 분이어서 저는 거의 사실일 거라고 믿고 방송에 말씀드리기 부적합한 내용들이 사실은 상당히 많아서 근데 기자분들께 말씀드리고 팩트 확인을 해달라라고 말씀드린 바가 있는데 그 시점에서 홍 차장님은 본인 진술을 다 무력화하려고 하니까 갑자기 이제 이 말씀이 나온 것 같아요.
네. 예, 인터뷰를 굳이 한 거야.
그러니까 저 양반 입적하시고 나서 바로 불교계에서 돌았던 게 윤석열 나오고 김건희 나오고 돈 얘기가 바로 나왔잖아요.
맞습니다. 네네.
예, 예.
야, 그럼 뭐 그나마 이제 뭐 상상할 수 있는 가능성은 뭐 돈 세탁 뭐 이 정도 가능성이 있을까요? 이 진짜 어렵네.
글쎄 뭐 알 수 없죠.
야, 이건 뭐
우리는 뭐 워낙
거기에 이제 나오는 뭐 썰이지만 그 지금 기자들이 쫓고 있는 그 분 여성입니다. <laughs> 그 분과 누구와 심각한 말다툼과 그 어떤 내용을 놓고 다툼이 있었다라고 이제 썰이 돌고 있죠.
네, 뭐 썰만 많고 뭐.
<laughs> 맞아요.
여자분이라고 흘리신 게 포인트예요. 네.
네네.
여자분이 뭔지를 알아들을 수 없게 얘기하시네요.
<laughs> 네.
그러니까 지금.
네.
근데 너무 이제 네, 아마 홍 차장님께서 어느 세월이 지나면 또 말씀이 있겠죠.
알겠습니다. 네. 그 혹시 지금 김건희는 뭐 하고 있는지 알 수 있을까요?
그 어제, 오늘, 어제, 그제 3일 동안 지금 코바나 컨텐츠 내부 인테리어 중입니다. 일부 그림이 걸렸습니다.
아, 인테리어 왜 인테리어 하셔?
나는 건재하다. 나 어디 도망가지 않는다. 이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아니 근데 그거를 지가 문 닫겠다고 하고 바뀌었 딴 사람이 들어왔다고 했잖아요.
네네. 네네.
그래서 우리가 그때 아크로비스타 가서 보고서 웬 난데없는 무슨 펀드 회사가 들어와 있더라라는 말씀 얘기했었잖아요.
예, 배땡 <laughs> 펀드 회사. 그 배땡 펀드 회사는 코바나 컨텐츠 홍콩 법인과 직결되는 회사고
그렇죠. 네.
아, 관계 있어.
아주 직접적으로 관계 있는 회사고요. 그런데 그걸 이제 빼고 본인들이 지금 와서 5톤 트럭 2개 분량이 들어갔고 지금 내부 인테리어를 하는데 왜 이게 들켰느냐? 뭐 들키고 말고는 아니지만 어제 윤과 김이 아크로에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추정키로는 이게 추정입니다.
음.
이건 아마 서울근교에 어디 사저를 한다고 했으니까 누군가 추천을 했고 같이 가서 보는 거 아닌가.
네.
이건 추정입니다.
아, 추정입니다.
그냥.
아, 예, 예.
네.
왜냐면 없던 건 뭘로 확인할 수 있냐면 어제 아크로에 경호원들이 하나도 없었어요. 네.
아.
그런데 그게 코바나 인테리어 하는 건 어떻게 알게 됐냐면 이게 냄새가 나고 막 이러잖아요. 페인트 칠하고 막.
그래서 본드 냄새 나고 막 이러죠.
그래서 문을 열어놓은 거예요.
음.
<laughs> 그래서 몇몇 멤버들 후배들이 가서 안에도 <laughs> 들여다보고 막 했고 그래서 또 하나는 지금 이제 똥줄타게 자기 검찰 소환에 대한 회의를 하고 있어요.
네.
21일 날. 21일 날이 윤이 재판받는 시간이었어요. 그 시간에 누가 들어갔냐면 정지원 비서가 최지우 변호사를 안내해서 같이 아크로 사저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뭐를 했을까? 그 뒤에 뉴스가 바로 변호사를 선임했다는 뉴스가
선임해서 나왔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나옵니다.
네.
아마 그분을 했겠죠. 그러면 그날 뭐를 했을까?
아.
검찰이 소환 시기를 조율하고 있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렇죠.
그렇다고 보면 그런 회의를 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속으로는 똥줄이 타고 겉으로는 나 건재하는 것들을 보여주고 실제로 이제 경호처가 구한 사무실 있잖아요. 6개월 단기 계약했다고 하는 거. 그게 바로 코바나 사무실 바로 앞에 있습니다.
음.
예.
그렇게 보면 위로는 집으로 사저로 들어가면 경호할 게 없어요.
그렇죠.
엘리베이터에서 다 걸러져요.
음.
그러니까 결국 경호할 건 코바나예요.
네.
사실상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렇게 정말 눈 가리고 아웅이었던 게 거기 펀드 회사로 있다고 할 때도 가서 이렇게 보면 코바나 그림에 다 그대로 걸려 있었어요.
아, 그랬어요?
그리고 그 펀드 회사에 아까 이제 홍콩 얘기하셨는데 그 홍콩 법인 이름이 제가 알기로는 코바나의 파트너스야.
아, 코바나 파트너스야?
그러니까 아우 저들은 정말.
아, 그래. 알겠습니다.
89학번 저 서울대 경영학과 출신 아마 김용남 의원님하고 친할 수도 있어요.
네.
네.
<laughs> 농담입니다.
알겠습니다. 자, 시간이 많이 지났고요. 다음 출연자분이
예, 예, 예.
좀 전에 그 한덕수 총리, 저 권한대행 내란대행이 국회에서 왜 그 시정연설을 했잖아요.
네, 네.
끝나고 뭐를 했냐면 자기가 미국에 이제 있을 때 친하게 가깝게 지냈던 워싱턴 특파원들과 비공개 기자 간담회를 했습니다. 거기 좀 전 뉴스예요.
아, 그래요?
네네.
뉴스 나왔는지는 제가 모르겠습니다. 거기에서 본인이 먼저 내가 출마하면 어떻겠냐고 본인이 먼저 물었습니다.
아, 그래요?
그랬더니 워싱턴 특파원 했던 기자들이 다 덕담을 했어요. 반응 좋다, 분위기 좋다고 막 덕담을 해 점점 더 빌드업이 됐겠죠.
어.
아, 나오네.
그래서 나오는 쪽에 더 이제 가능성이 높아졌다.
나와.
대관을 하고 있는 삼성 대관 측에서도 일단 나오는 쪽에 결심은 굳혔다. 근데 저와 김용남 변호사님은 나오는 가능성 99, 100 뭐 아무리 해도 결정적으로 버튼을 누르고 나와야 되잖아요. 그 세 분이 지금 단일화 할 수 있다고 말했잖아요.
네. 네.
저는 딱 후보로 되는 순간 단일화 못 한다고 봅니다.
아, 그럼요.
그래서 결론은 못 나올 확률이 훨씬 높다.
후보로 실제로 만약에 한덕수가 후보가 딱 되는 순간 지금 국민의힘 경선에서 통과한 사람이 단일화 안 한다는 거예요?
안 할 확률이 높죠. 왜냐하면 그를 둘러싼 사람들이 시계가 전부 지방선거에 가 있습니다. 아니 당권에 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지방선거에 가 있어요. 그럼 남을 왜 끌어들여요? 이미 후보가 됐는데.
아, 그래요?
그리고 요 세 명이 갑자기 이제 두 명이 돌아서서 후보 단일화에 관심이 있다, 할 수 있다라고 말한 것을 딱 보면 여기서 누가 1등 할지가 거의 보여지죠. 틀릴 수도 있습니다만 김문수가 훨씬 유리해졌구나가 보인 거죠. 그러니까 이걸 단일화를 응한다라고 하는 그 밖에 니즈가 많다 보니까 안 한다고 이미 공언을 했던 홍준표도 단일화 한다고 돌아서고 한동훈 씨까지
돌아섰어. 맞아.
예예.
돌아서는 거죠.
아.
결론적으로 당원들에서 김문수 씨가 훨씬 유리하다라는 걸 자기들도 느낌으로 알고 있는 거죠.
제일 확실하게 안 한다고 안철수인데 안철수 1등에.
네.
네.
<laughs> 안철수는 이제 독자로서.
우리가 만들어봐.
네.
뭘 우리가 만든.
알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예.
함께해 주신 네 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